으아, 첫날부터 지각하면 망한대. 아, 힘들어.
늦었으니까 얼른 들어오렴. 자, 자, 주목. 오늘 새로운 전학생이 왔어요.
하이요.
너 이름 뭐니?
와, 전학생이다.
잘
지내보자. 안녕. 와, 대박.
What's up, bro?
토리는 저쪽으로 앉자.
아, 몇 번째 계속 이러니까 심심하네. 애들이랑 놀기나 해야지. 혹시 같이 해도 될까? 오키. 그래. 너 홀리몰리 할 줄 알아? 응, 전학교에서 많이 해봤어. 아, 저 혹시 카드는... 아, 나 섞을 줄 알아. 야, 종치겠는데? 아, 일단 정리부터 해.
자, 여러분, 2교시는 체육이니까 밖으로 나가서 줄 서세요.
아, 줄넘기 계속 찾아봐도 없네. 그냥 가야지 뭐. 어?
너 줄넘기 없지?
어떻게 알았어? 딱 보면 알지. 고마워. 줄넘기는 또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? 어? 어, 벌써 학교 할 시간 다 됐네. 아, 글쎄, 그랬다니까. 우와! 헐, 얘 피나는데? 아따가. 밴드 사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봐. 자, 됐다. 얘들아, 이렇게까지 해줘서 고마워. 에이, 뭘. 나도 방과후 가야 되는데. 어, 학원 갈 시간 됐다. 내가 부축해줄까? 아니, 괜찮아. 어, 고양이다. 근데 좀 배고파 보이는데? 일단 이거라도 줘야지. 자, 잘 가. 난 이제 가야 돼. 너 그거 알아? 누가 목걸이 잃어버렸대. 이 근처에 있다던데. 이름은 신예원이라 써있던데.
그러게, 소중한 물건 잃어버려서 속상하겠다. <clears throat> 그럼 우린 놀러 갈까? 응.
어? 저게 뭐지? 일단 주워봐야지. 진짜 뒤에 신예원이라 써있네. 일단 경비 아저씨께 갖다 드려야지.
아저씨, 제가 목걸이를 주웠는데 주인 좀 찾아주세요.
오늘은 새로운 학교로 전학 온 첫날이다. 친구들이 처음 전학 온 나를 많이 도와주어서 기분이 좋았다. 그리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나도 누군가를 도와주었다. 기분이 좋았던 하루다.